자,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여러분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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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셨습니다. 치어리더 김나연!
안녕하세요. 우!
인사 좀.
제가 드디어 극창티비에 출연하게 됐네요. 우, 영광입니다.
제가 간단히 조사를 했어요.
네.
우리 구독자분들, 그 팬 여러분들이 정말 그렇게 많이 댓글을 달더라고요. 우리 김나연 씨들 대체 언제 나오냐고.
여러분 그런 댓글 언제나 환영입니다. 항상 저를 찾아주세요. <laughs>
와, 근데 지금 이렇게 아, 화면을 보고 있는데 와, 이게 어떻게 얼굴 차이가 이렇게 <laughs> 잠깐만요. 아, 여러분들 맞아요.
아니 제가 뒤로 앉아서 그런 거예요.
이건 제가 앞, 앞에 있어서 이렇게 큰 겁니다. 그리고 피부 색깔도 와, 진짜 제 주먹에 가려져요.
오, 와.
아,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김나연 치어리더 함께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칠일생 맞나요?
네, 맞습니다.
국적 대한민국.
맞습니다.
출생은 부산광역시 연제구.
어머, 그런 것까지 나와 있나요?
아, 네, 그럼요. 네, 학교는 다 연일중학교, 연제고등학교, 그리고 부경대학교에서 영어영문학을 전공을 했어요.
아, yes.
맞나요? 어, 영어로.
Hi.
오, hi, how are you?
Thank you.
허허. Would you like something drink?
Thank you.
<laughs> 뭐예요, 이건? 지금도 학교에 다니고 계세요?
아니요, 제가 지금 휴학 중인데 다시 돌아갈 것 같진 않습니다.
키는 백육십칠 센티미터, 신발 사이즈 이백삼십오, 혈액형 A형 맞나요?
아, 제가 여기서 이제 공식 발표를 하고 싶은데 저에 대한 그 키에 대한 루머가 너무 많더라고요.
어? 네.
이제 백육십칠이 절대 안 돼 보이는데 저게 어떻게 백육십칠이냐. 제가 여기서 솔직하게 밝힐게요. 이제 제가 처음 회사 들어갈 때 키가 무조건 커야 한대요.
네.
그래서 이제 뻥을 쳤죠. 이게 공기 살짝 뻥을 쳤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제 원래 키는 백육십사인데 이제 인터넷 프로필에는 백육십칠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잠시만요. 백육십사 맞아요?
백육십사는 진짜 확실합니다, 저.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많이 뭐라 하시더라고요.
네.
이거 조금, 조금 속인 건데.
아, 괜찮아요.
<laughs>
삼 센티미터 정도야 뭐. 저도 어디 가서 백팔십오라고 하는데요 뭐.
그, 네, 네, 뭐, 뭐 다 똑같죠, 뭐.
네.
네.
자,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와, 저는 아이거든요.
진짜요?
네, 저는 굉장히 내성적이고 낯가리고 처음 보는 사람하고는 눈도 못 마주치고 그래요.
다, 다시 해보셔야겠는데, 검사.
아니에요, 진짜예요. 저 근데 틀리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주변에서 단상 올라갔을 때 모습하고 이렇게 평소의 모습하고 되게 이렇게 카메라에 있을 때 모습하고 또 틀려요.
음.
저 딱 카메라 딱 꺼지면 조용합니다.
오.
말 한마디도 안 할 거예요.
여러 개의 캐릭터를 가지셨네요, 단장님.
그쵸. 이엔에프피 김나연 치어리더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 김나연 치어리더 현재 그러면 어느 팀 어느 팀을 담당하고 있죠? 네.
저는 현재 이제 여름 시즌으로서는 한화이글스와 김포에프씨를 이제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겨울에는 이제 여기 대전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맡고 승리에!
정관장에! 정관장. 네. 아니 저도 사실 안양 농구 정관장이라서.
네. 아, 네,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창원 에이지팀.
야, 굉장히 바쁘시겠는데요?
네.
쉬는 날이 있어요?
쉬는 날이 거의 한 달에 한 세 번 있을?
그럼 그 쉬는 날 뭐예요?
저, 제가 원래 엄청 박순이라 가지고 막 박순이라고 단장이 요즘 말로.
네? 뭐요? 밥순이! 밥을 좋아한다고?
아니요, 밖에 이렇게 나돌아다니는 거 좋아한다고 박순이, 집순이 이렇게 있는데 요즘 엠지 말로 박순이라고 하거든요.
아, 아. 아, 밖에 있던 박순이? 아, 너무 좋...
네. 그래서 엄청 막 여기저기 쉬는 날에 돌아다니는 거 좋아했는데 아이고 이제 나이가 조금씩.
어. 하긴.
네.
나, 예, 나이가 좀 차죠. 지금 몇 살이죠?
지금 스물여섯 살. 반 오십이 넘어간 이후로는 네, 조금 쉬는 날에 이제 휴식을 안 하면 힘들더라고요.
반 오십이요? 어, 네네네.
그래서 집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맛있는 거 시켜 먹고 티비 보고 그러다 보면 또 하루가 끝나 있더라고요.
아, 음. 그럼 이제 박순이에서 집순이로 바뀐 거예요?
네.
와우. 티비는 뭐 봐요?
저는 약간 환승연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요.
너무 좋아요. 환승연애.
진짜요, 단장님?
환승연애 저 지금 쓰리. 저 정말로 다 봤어요. 저 환승연애, 솔로지옥, 나는 솔로 그런 거 진짜 좋아해요.
진짜요? 너무 안 보실 것 같은데.
아니, 저 진짜 좋아해요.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짚고 가죠. 김나연 치어리더 남자친구 있나요?
음, 아니요, 없습니다.
어, 약간 좀 텀이 있었어요.
아, 아니요, 갑자기 그 여기 출근길에 본 벚꽃이 생각나서 조금 마음이 아파가지고.
네. 아, 벚꽃놀이를 갈 같이 갈 남자친구는 없나요?
네.
크, 안타깝습니다. 눈이 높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 눈 별로 안 높아, 안 높아요.
그렇다면 이상형 딱 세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첫 번째!
첫 번째, 재밌는 남자.
두 번째!
두 번째, 다정한 남자.
마지막 세 번째!
몸이 좋은 남자.
몸이 좋은 남자. 어? 얼굴보다는 몸을 더 많이 봐요?
네, 제가 약간 운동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좀 저보다 이렇게 덩치가 크고 이런 몸이 그래도 좀 운동을 한 몸이 좋긴 하더라고요.
와. 연예인으로 따지면 누구?
아, 저는 딱 이상형이 있어요.
이상!
연예인은 아니지만 윤성빈 선수.
이성민 선수 스켈레톤.
네, 진짜 제 이상형입니다.
야, 몸이 딱 파붙이잖아. 그쵸?
그리고 뭔가 너무 매력적이게 생기셨고 남자답고 이래가지고
어, 약, 그쵸. 아, 약간 그런 약간 근육이 어느 정도 있는 남자. 그리고 어, 거기에 좀 추가적으로 좀 얼굴도 조금은 그래도 남자답게 생겼으면 좋겠고.
덩치가 큰 남자. 좀 날렵하게 생겼으면 좋겠다.
날렵하게.
네.
여러분들 이상형 들으셨죠? 네, 그게 바로 김나연 씨에 대해.
소박하도 제 이상.
어, 예.
아, 아, 아.
<laughs> 자, 그렇다면 아까 운동을 말씀하셨는데 그럼 취미가 혹시? 네, 취미생활.
취미는 맛있는 거 많이 먹기.
맛집 돌아다니면서?
네. 운동은 어쩔 수 없이 하는 거.
왜, 왜, 왜요?
왜냐면 제가 살이 되게 잘 찌는 체질이라 가지고 이제 또 여기는 다 태생부터 이제 축복받은 몸들이 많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동료들과 같이 먹으면서 운동을 안 해버리면 이제 진짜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아, 어, 어,
제가. 제가 제 이상형이 돼버리는 거죠. 이렇게. 어. 근데 여러 다이어트를 해본 결과 그냥 진짜 약간 그 교과서 보고 공부했어 하는 말이 맞듯이 운동하면서 그냥 이제 조절하면서 먹는 게 제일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더라고요.
네, 네, 어, 야, 운동을 그럼 평소에 많이 하시나 보다.
네, 그래서 약간 저는 피트니스 대회도 한번 나갔었고, 네.
나갔었어요? 자료화면 보시죠.
와우.
어, 김나연 치어리더 그럼 처음에 데뷔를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 뭐 길거리 캐스팅이 아니면 직접 가서 면접을 보셨나요? 아니면 뭐 소개를 받아서 가는 거예요? 치어리더.
아, 저는 원래 이제 고등학생 때 이제 그냥 공부를 하면서 이제 취미로 댄스부를 했었었거든요.
고등학생 때. 네. 아.
이제 그때 고등학생 때 그 댄스 영상을 이제 올려놓은 거를 에스엔에스에서 이제 다른 그 치어리더 언니 분이 보시고 연락이 와가지고, 그래서 치어리더 해볼 생각 없냐?
와, 대박이다.
이래서 저는 처음에는 그냥 어, 요즘 좀 춤 다시 추고 싶고, 왜냐면 대학교 생활 할 때였거든요, 제가 그때.
네네.
근데 이제 대학교 댄스 동아리를 들어갔는데 춤은 안 추고 술만 마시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저는 바로 나왔거든요. 약간 좀, 음, 춤 춰보고 싶을 때 딱 연락이 와가지고 그러면 다시 한번 춤 취미로 해봐야겠다 이랬는데 어느새 이렇게 직업이 돼버렸습니다.
어. 나왔는데.
네.
아. 워낙 춤 실력이 또 좋다 보니까 스카우트가 됐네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길거리 캐스팅이 아니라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디엠으로 캐스팅된 김나연 치어리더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요. 벌써 마지막 부분이 됐는데 김나연 치어리더 그렇다면 꿈은 뭔가요?
제 꿈은 이렇게 행복하게 계속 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네, 왜냐면 제가 중간에 한번 코로나 시절도 있고 해서 조금 힘들었었어가지고 관뒀던 적이 있었거든요.
어,
근데 그때 이제 약간 좀 많이 그 소중함을, 일의 소중함을 느꼈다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약간 가치관이 좋아하는 일을 해야 사람이 행복한다 이런 주의여가지고 앞으로도 쭉 그냥 행복하게 이 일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와, 앞으로 지금 이 하고 있는 일을 꾸준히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네.
평생 하실 겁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앞으로도 지금처럼 멋진 모습, 지금처럼 아주 행복하게 네, 치어리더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팬 여러분들 김나연 치어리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정말 마지막으로 김나연 치어리더에게 팬 여러분에게 드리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제가 이제 한화이글스에 오기 전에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약간 다들 어색해 하시고 조금 이방인처럼 느끼시면 어떡하나, 아니면 환영을 안 해주시면 어떡하나, 약간 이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팬분들이 너무 환영해주시고 잘 챙겨주시고 이제 좋은 말도 많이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아, 지금 조금 부족한 부분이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 없이 항상 더 더 노력하는 그런 치어리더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나연 치어리더와 함께했습니다. 창빠이!
창빠?
네, 창빠이요.
아, 창빠이.
창. 네, 창하이, 창빠이. 만났을 땐 창하이, 헤어질 땐 창빠이.
창빠이.
혹시 그 다음 그 멤버 혹시 여기 극창TV 나올 멤버 혹시 추천 좀 해주세요.
네.
추천 좀.
저희 팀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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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페이스 상큼상큼한 멤버가 있는데 무야호 씨라고.
네, 누구예요? 아, 소문으로만 듣던 그 무야호 씨.
그 무야호 씨가 바로 이제 다음 편에 공개됩니다.
네. 와.
아, 그 텐션이 단장님도 감당 못할 텐션이더라고요. 계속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단장님도. 되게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고통받는 극창티비를 한번 보시면 어떠실지.
기대해주세요.
아,
아, 이게 볼까, 이게 볼까, 이게 볼까. 안녕하세요, 치어리더 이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이 텐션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경기장 오세요.
아, 이글스파크로 오시면 됩니다.
그럼요.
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이렇게 오늘 귀엽게 하고 오셨어요.